가짠죠 정말. 뭐 그 뿌틴이란 분은 뭐 자기 얼굴은 까지도 않을 거면서 자기가 자꾸 아프리카 남캠 출신이라고 자랑을 하시는데 그게 그렇게 인생에서 자랑할 만한 업적입니까 그게? 난 뿌틴 욕 좀 할까? 나 고소 좀 하라고 해. 내가 역으로 고소하게. 뿌틴님 이거 좀 보세요. 뿌틴. 자, 특정성 성립할게요. 누구냐? 얘 뿌틴. 뿌틴 구독자 지금 1921명. 뿌틴TV 쉽게 배우는 이슈님. 이 개새끼야. 씨발놈아. 나 고소해봐. 어? 나 고소 좀 해줘. 네가 누군지 좀 알아야 될 것 같아. 어? 씨발놈아. 어? 나 고소 좀 해봐. 내가 너를 좀 알아야 될 것 같아. 너 그 우파 고양이 뉴스랑 친하잖아. 그리고 내가 사람 화법을 잘 보는데 네 화법은 절대 아프리카 남캠 뭐 했다고 거들먹거릴 수 있는 그런 화법이 아니야. 뿌틴님 저 좀 고소해 주세요 제발. 제가 뭐 원하시는 욕이 있다면은 많이 보는 앞에서 해드릴 테니까 저를 좀 고소해 주세요. 제가 당신이 누군지 좀 알아야 될 것 같아요. 욕 몇 마디가 당신이 올린 영상보다 심각하진 않을 것 같거든요. 아, 젊은 혈기가 아니고 그 사람이 나를 고소하면 나도 그 사람을 고소하면 돼. 제가 지금 잘못한 겁니까? 그리고 심지어 이 사람이 나를 고소해봤자 내가 지금 그게 안 될 수가 있어요. 뿌틴님은 제발 진짜 특정성 언급 안 되게 조심하시라고. 뿌틴 열혈 팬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런 게 계시면은 조심하시라고. 그리고 그 도란뿌 짭 하시던데 절대 도란뿌도 욱튜브 짭인데 짭에 짭으로는 절대 성공할 수 없다는 거 제가 보장해드립니다. 제가 나름 유튜버 몇 명 저랑 비슷한 수준으로 키워놓고 나름 유튜버 구독자 6만 명 모은 입장에서 하는 말인데 절대 짭에 짭은 성공할 수 없어요. 뿌틴TV 내가 지금 처음 들어가서 댓글 하나 봤는데 성희롱 자체가 없었다는 댓글을 달아놨네요. 도대체 네가 뭘 알죠? 아니 지가 그 단톡방에 있어서 나랑 대화를 했어. 좆도 관련도 없는 게 튀어나와가지고 성희롱 자체가 없었대. 나 진짜 다시 한번 또 언급한다. 뿌틴TV 구독자 1928명 뿌틴TV 쉽게 배우는 이슈 가면 푸틴 블라디미르 푸틴 가면 쓴 씹새끼 특정성 언급 안 돼. 이 개새끼야.